네, 안녕하세요. 대박부동산의 김보람 소장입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양서면 증동리에 나와 있습니다. 일단 여기 증동리는 서울권에서 일단 접근성이 좋고요. 그리고 이 차선 도로에서 살짝 들어오기는 해야 되지만 들어오시는 길이 완전 평지이기 때문에 중간중간 교행 가능한 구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차량 통행하시는 거 괜찮고요. 그리고 이렇게 조금만 들어오시면 보다시, 보시다시피 산세도 굉장히 좋고 쾌적하기 때문에 전원생활 하시기에 굉장히 좋은 그런 입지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정말 좋은 게 이렇게 앞쪽에 이렇게 산이 굉장히 산세가 이렇게 쫙 펼쳐지고요. 앞쪽으로 수량이 엄청 풍부한 이렇게 계곡에 또 접하고 있습니다. 물소리 들으시면 굉장히 좀 폭포수처럼 많이 이렇게 <laughs> 들리고요. 그리고 지금 이제 진입로는 이렇게 시멘트 포장되어 있는 부분에 이렇게 쭉 들어오시면 되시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평지이기 때문에 차량 통행하시는 거 전혀 불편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지금 신규 단지로 지금 이렇게 조성 중인 곳에 있는데 지금 주택이 한 세 채 정도는 드-, 한 네, 아니, 한 다섯 채 정도는 들어와 있습니다. 굉장히 조용한 그런 느낌이고요. 이렇게 이제 입구 보시면 대문, 이렇게 대문 열고 주차는 앞쪽으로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서 주차 뭐 두 대 정도 여유롭게 가능한 공간이 있습니다. 이렇게 시멘트 포장되어 있는 부분에 주차를 하시면 되고요. 일단 오늘 주택은 뭐 실거주 하시기에도 너무 좋고요. 아니시면 뭐 주말 주택, 세컨하우스, 뭐 별장으로 사용하셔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요런 view는 굉장히 흔치가 않은 view이기 때문에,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화단도 굉장히 예쁘게 잘 조성을 해놨어요. 보시면 예쁘게 꽃들이나 뭐 조경수, 나무 예쁜 꽃들 엄청 많이 식재를 해 두셨고, 동선 따라서 현관문까지 디딤석까지 시공을 해 두셨습니다. 일단 마당 한번 쭉 둘러보겠습니다. 일단 경계 따라서도 이렇게 철제 펜스 다 시공을 해 두셨고요. 보시면 이렇게 마당에 예쁘게 테이블도 세팅을 해 두셨고, 일단 여기 가장 좋은 게 이제 주택수에 포함이 되지 않는 근생으로 허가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제 주택수가 좀 부담이셨던 분들은 이제 근생으로 많이 찾으시는데, 사실 요런 컨디션의 주택이 많이 없기 때문에 굉장히 좀 희소성이 강한 그런 매물이 아닐까 싶고요. 이렇게 화단도 굉장히 예쁘게 해놓으셨어요. 이런 것도 보면 뭐 돌도 이렇게 좀 많이 갖다 두셨고, 그리고 이렇게 마당에서 바로 이렇게 개울물을 볼 수 있는 소리도 굉장히 잘 들리고요.
그리고 일단 주변의 주택들도 이렇게 곳곳에 있기 때문에 또 외롭지 않게 또 전원 생활을 또 하실 수 있는 그런 장점도 있습니다. 일단 오늘 주택 외관 이렇게 먼저 보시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십이 년 일월에 준공된 튼튼한 철근 콘크리트 구조고요. 외장은 벽돌이랑 징크로 마감된 굉장히 모던한 스타일의 주택입니다. 토지 면적은 도로 포함해서 백구십팔 평이고요. 건물 면적은 육십 평입니다. 일단 방이 일 층에 하나가 있고 이 층에 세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방이 총 네 개이기 때문에 뭐 대가족이 거주를 하셔도 좋고 뭐 세컨 주택으로 활용을 좀 여러 방면으로 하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전면, 주택 전면 부분은 석재 데크로 또 마감을 하셔가지고 관리하기 좀 수월하게 그렇게 해두셨고요. 이렇게 측면 쪽 보-, 이렇게 보면 또 여기는 또 시멘트 포장을 또 해두셔서 이제 야외 창고, 창고가 있고 이제 옆에 난방은 이제 엘피지 가스 벌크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일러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일단 제가 한번 쭉 둘러보니까 관리가 굉장히 잘 돼 있습니다. 여기 현재 소유자분이 실거주하고 계신 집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런 컨디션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기는 들어오시게 되더라도 뭐 굳이 다른 거 손대실 필요 없이 그냥 그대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마당도 너무 예쁘게 지금 자리가 잘 잡혀 있고, 그리고 주변 이렇게 산 view가 굉장히 좋습니다. 이런 view는 영구 조망이기 때문에 그냥 사계절 내내 이런 감-, view를 굉장히 좋게 감상을 하실 수 있는 그런 주택이고요. 앞쪽에 이렇게 화단도 식물들도 굉장히 많이 식재를 해 두셨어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전철역으로는 국수역이랑 아신역을 이용을 하시면 되고요. 서울에서 출퇴근하시기도 굉장히 좀 편리한 그런 위치입니다. 그리고 여기 주택은 정화조 매립이 되어 있고요. 개별 지하수랑 이제 엘피지 가스 보일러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주택 측면 부분도 이렇게 시멘트 포장되어 있는 부분이 있고요. 이제 저 문은 이제 다용도실에서 출입을 할 수 있는 문이고, 일단 외관은 이렇게 다 둘러봤습니다. 일단 이제 내부 들어가서 마저 설명을 드릴 거고요. 이렇게 현관 앞쪽에도 보면 이렇게 공간이 또 넓게 있기 때문에 뭐 비 맞지 않고 이렇게 출입하시는 거 굉장히 좀 편리하게끔 동선도 잘 되어 있어요. 네, 이제 현관 입구 이렇게 들어오면 굉장히 넓은 전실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좌측으로는 이렇게 신발 수납할 수 있는 수납 공간이 되게 넉넉하게 마련이 되어 있고요. 일단 전실 공간부터 굉장히 좀 고급스러운 그런 느낌입니다. 이렇게 아래 보시면 신발도 아래쪽에 이렇게 안 보이게 수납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도 해두셨고, 이렇게 중문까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중문 열고 안쪽으로 들어가면 우선 이제 거실 공간이고요. 거실 공간 굉장히 넓습니다. 보면 지금 이제 실링팬이랑 시스템 에어컨 시공이 되어 있고, 거실에 이제 소파랑 이렇게 배치를 해두진 않으셨고요. 이제 넓은 이렇게 테이블이랑 티비 이렇게 시공을, 이렇게 배치를 해 두셨는데, 이렇게 거실에서 보이는 view가 굉장히 좋습니다. 앞쪽에 산view가 이렇게 굉장히 멋있게 보이고, 일단 창호도 시스템 창호로 다 시공을 해 두셨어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 제가 불을 켜놓긴 했는데 불을 꺼도 굉장히 밝아서 아무래도 채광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하루 종일 굉장히 밝은 그렇게 따뜻한 느낌이 드는 공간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렇게 주방이랑 거실이랑 분리된 공간으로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고요. 보시면 주방도 기역자형 구조에 이렇게 아일랜드 테이블 중간에 이렇게 배치를 해 두셨습니다. 굉장히 깔끔해요. 이렇게 보시면 거의 화이트랑 원목 느낌으로 이렇게 인테리어를 해 두셨고, 냉장고 두 대짜리 이렇게 충분하게 들어가고요. 현재 이제 식탁을 따로 두지 않고 이렇게 아일랜드 식탁으로 사용을 하고 계신 것 같아요. 이렇게 보조, 보조 인덕션도 시공이 되어 있고, 주방 공간도 굉장히 넓습니다. 이렇게 이면에 다 창이 나 있고 외부로 다 바로 출입을 할 수 있는 그렇게 창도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어디서 봐도 view가 굉장히 좋습니다. 어느 창에서만 봐도 view가 <laughs> 그냥 너무나 좋은 공간이 있고, 이렇게 또 기둥을 세워놨기 때문에 공간이 분리된, 분리가 되어 있지만 또 개방감이 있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여기는 이제 계단 밑에 창고 공간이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가 이제 세탁실, 다용도실 공간입니다. 아까 옆에 측면에 통하는 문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는 거고, 이 공간도 굉장히 넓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면 세탁기랑 건조기 두시고도 뭐 추가적으로 수납을 하실 수 있는 공간이 충분합니다. 이렇게 미닫이 문으로 또 중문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안에 내부도 굉장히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제 일 층 여기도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이제 여기가 일 층 공용 욕실입니다. 이렇게 타일도 굉장히 깨끗하게 깔끔하게 인테리어가 되어 있고요. 욕조 포함되어 있는 공용 욕실이고, 일 층은 방이 한 개 있는 구조입니다. 이렇게 일 층 방에도 마찬가지로 시스템 에어컨 시공이 되어 있고, 이 방도 view가 굉장히 좋아요. 창을 다 크게 내놓으셔서 뭐 어느 방에서나 view를 감상을 할 수 있는 그런 느낌이네요. 여기 방도 붙박이장 이렇게 한 면에 넉넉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입구 쪽에 이렇게 또 중문을 시공을 해 두셨습니다. 아무래도 이렇게 중문이 있으면 아, 뭐 단열이나 뭐 난방비 절감 효과에 좋기 때문에 굉장히 좀 실생활에 편, 편리하게 또 이렇게 설계를 해 두셨어요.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이 층 계단을 따라서 올라오면 이렇게 아담하게 이렇게 미니 거실 공간이 있고요. 이 층은 총 방이 세 개입니다. 방 세 개, 욕실 두 개 있는 구조이고, 방 세 개가 모두 크기가 또 넉넉하기 때문에 활용, 공간 활용하시기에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일단 이제 첫 번째 방, 이렇게 지금 미닫이 중문으로 시공이 되어 있는 방이고요. 여기는 보시면 이렇게 보조 주방까지 시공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뭐 제가 봤을 때는 게스트룸으로도 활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 공간은 이렇게 개수대랑 인덕션까지 시공이 되어 있고 욕실까지 이렇게 아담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또 아담한 또 테라스 공간까지 이렇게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뭐 여기서 봐도 뷰가 좋죠. 예, 첫 번째 방이고요. 이제 두 번째 방. 지금 여기는 이게 취미 공간으로 활용을 하고 계시는 방이고요. 보시면 여기도 방 크기가 굉장히 넓습니다. 방이 뭐 작은 방이 하나도 없어요. 다 방이 크기가 넉넉해서 뭐 어느 방으로 그냥 공간을 쓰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이 층에 요 마지막 제일 큰 방이죠. 여기 방도 이렇게 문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들어오시면 바로 우측으로는 이렇게 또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욕실 공간, 욕실도 샤워 부스, 깔끔하게 샤워 부스랑 이제 환기창까지 시공이 되어 있고요. 여기가 이제 이 층에서는 뭐 메인 안방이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 보시면 여기도 보면 이렇게 갤러리 창 예쁘게 또 시공을 해 두셨고, 한 면으로는 아예 전체 다 이렇게 붙박이를 또 시공을 해 두셨어요. 수납 공간이 굉장히 많습니다. 집 앞 곳곳에 방에도 이제 수납 공간이 많고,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테라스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말씀드렸다시피 뭐 어디서 봐도 뷰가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또 수량이 굉장히 좀 풍부한 개울에 접해 있기 때문에 물소리도 이렇게 기분 좋게 들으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내부는 이제 다 보여드렸습니다. 이제 나가서 마무리 이제 정리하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네, 오늘의 주택 서울에서 접근성이 굉장히 좋은 위치의 주택입니다. 일단 산으로 둘러싸여 있는 아늑한 입지의 소규모 단지로 조성, 조성 중인 곳이고요. 그리고 또 바로 앞으로는 수량이 아주 풍부한 계곡물에 접해 있기 때문에 사계절 내내 기분 좋은 물소리를 들으시면서 힐링을 할 수 있는 주택입니다. 또 주택수에 포함이 되지 않는 근생주택이라는 점도 메리트가 있고요. 실거주 하셔도 좋고 아니시면 서울에서 좀 가까운 곳으로 별장이나 세컨하우스로 찾으셨던 분들께 정말 강추드리는 주택입니다. 이 매물에 관해서 더 궁금하신 사항이나 현장 답사 원하시는 분들은 저희 대박부동산으로 연락을 주시면 되고요. 이상 대박부동산의 김보람 소장이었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